이 새벽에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제일 먼저 한 것이 신앙 고백이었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은, 이 신앙 고백은 곧 믿음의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러 이러 이러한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인데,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는 고백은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지체된 서로 서로에게 또 자신의 신앙을 입술로 고백하여 드러내는 것이니, 여러분 어떠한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렇구나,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같은 형제요 자매구나 하는 것을 이처럼 신앙 고백을 통해서 확인하고 드러내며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내가 개인적으로 구원받은 존재요, 그것을 확인하고 또한 공동체적으로는 교회의 한 구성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함께 입술로 고백할 때 그와 같은 것을 드러낸다. 개인적으로 구원받은 자요, 공동체적으로는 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영적 가족이 된다. 자, 여러분, 이 구원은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받습니다. 그렇죠? 나를 독대하시는 하나님. 구원은 개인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영혼의 구세주로 믿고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함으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구원받습니다. 곁에서 이 일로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시죠. 성경은 이 개별적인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렇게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혈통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유태인의 혈통을 받아서 저절로 구원받는다 아니라는 것이. 그런가 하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육정으로 난 것도 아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육정으로 아빠와 엄마가 사랑을 하여 열매로 자녀를 낳게 되었는데 엄마 아빠가 예수를 믿으니 그 자녀는 저절로 마치 왕의 아들이면 저절로 황태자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육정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그런가 하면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이와 같은 모습은 마치 권세 있는 자가, 왕이 어떠한 신하에게 책봉을 할 때 너는 뭐라고 그래요? 국방부 장관이 되거라 이렇게 말하는 모습도 있고, 그런가 하면은 어떤 주인이 종에게 너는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야, 이제 자유인이야, 이렇게 사람의 뜻으로 원하기 때문에 선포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일, 오직 하나님의 택정하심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이것이 바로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삼, 성령의 곁에서 심령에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사, 내가 믿음으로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어 구원에 이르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은 역사는 개별적으로 나타나게 된다. 그런데 이 개별적으로 받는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혼자 떨어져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 진리인데, 여러분 다른 불교나 뭐 힌두교 이런 곳에서는 나홀로 예수 믿어 나홀로 득도할 거야, 그래서 해탈을 이룰 거야, 혼자 어느 곳에 가서 삼 년이니 오 년이니 그렇게 도를 닦고 내려와서 득도를 했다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됨과 동시에 이제는 혼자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지체가 되니 한 피받아 한 몸이란 형제여 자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개인적인 구원과 공동체적인 하나님 나라의 지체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기를 원하는데요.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럼 이 말씀에서 성소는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하늘나라, 하늘 보좌, 은혜의 보좌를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김을 받기 때문에 하늘나라 성소에 들어감을 믿습니다. 다음 절 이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자, 이 길은 성소로 들어가는 길인데 하늘 보좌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휘장을 통과해야 되는데 이 휘장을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 제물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육신의 보혈로 말미암아 속죄 제물로, 그런가 하면 화목 제물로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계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다음은 성전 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큰 제사장이란 대제사장의 또 다른 표현이 되겠으니 큰 제사장은 누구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큰 제사장, 대제사장이 되시고 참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가 하늘나라 지성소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뭐라고 그랬어요? 마음의 뿌리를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제사장들은, 대제사장은 이 죄를 속죄하기 위한 방편으로 짐승 제물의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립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속사람, 뭐예요? 우리의 영혼, 우리의 심령에 그 피가 뿌리워져서 오늘 말씀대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신다. 곧 영혼의 죄사함을 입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말입니다. 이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요. 이어지는 말씀은 또 뭐라고 그랬어요? 몸은, 앞에는 심령, 마음, 영혼이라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다.
여러분, 여기서 몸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육체로, 육신으로 행하는 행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육체의 행실은 성품에서 나오는데요. 이 물로 씻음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곧 물로, 불로, 때로는 기름으로 표현되어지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성령님이 그 속사람을 씻으시니, 새롭게 하시니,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니, 여러분, 이 성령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게 되니 성품이 변해요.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요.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서 그 육신으로 행하는 모습도 온전한 행실을 행하게 되니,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이어지는 그 다음 말씀으로 다시금 반복이 되어져요. 뭐라고 그랬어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 참 마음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그곳에 뿌려짐으로 말미암아 깨끗해진 영혼을 말씀하는 것이요. 그 다음에는 온전한 믿음이라고 했으니 이 온전한 믿음은 곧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는 육체의 온전한 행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 정리를 하자면 곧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함 받은 깨끗한 심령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씻겨진 변화된 성품과 그 성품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온전한 행실을 통해 우리가 하늘 보좌, 은혜의 보좌, 그 지성소로 들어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찬송으로 불렀습니다만 제가 어렸을 때 이 찬송을 부르면서 그렇게 인상적으로 제 마음에 새겨졌어요. 울어도 못하네, 눈물만이 흘려도. 왜 그렇겠습니까? 어린애들은 징징징징 잘 울잖아요. 아파도 울어요. 아파도 그 다음에는 겁나도 울어요. 그 다음에는 또 언제 울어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지가 또 울어요. 야단 맞을까봐 울어요. 좌우지간 어린아이들은 많이 울으니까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이렇게 찬송을 부를 때 어린아이들은 아마 다 그 찬송이 마음에 와닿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여러분, 이 찬송을 통해서 이 보혈 찬송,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뭐예요? 힘써도 못하고 착해도 못하고, 그런가 하면은 뭐라고 그랬어요?
죄를 씻지 못하기 때문에 다 소용이 없다. 오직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믿어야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뭐라 그랬어요? 영원 삶을 얻네. 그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심령이 씻김을 받는 그 구약시대 성전에서 되어졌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심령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는 그 순간에 내 심령 가운데 영혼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행실도 거룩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행실이 제대로 서지 못하면 이게 진짜 예수를 믿은 자인지 구원을 받은 자인지 열매로 보아 알게 된다 하는 것도 참으로 귀중한 성경적 진리인 것이에요. 그 다음 절로 이어갑니다. 그러기에 하늘나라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은 오직 예수 참 제사장이요 큰 제사장이신 예수밖에 없으니 이 소망을 부여잡고, 이 믿음의 소망을 부여잡고 견고하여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말라, 그렇게 오늘 권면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오늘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 믿음의 소망을 뭐라고 표현을 했어요? 믿는 도리의 소망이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믿는 도리의 소망. 여러분, 이 믿는 도리, 이 믿는 도리를 무엇을 말하는 건지 이 성경 원어에 찾아보니 호몰로기아 그렇게 말하는데, 호몰로기아. 그런데 영어로 찾아보니 confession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Confession이 뭐냐? 신앙 고백이에요. 신앙 고백. 이 신앙 고백으로 말미암아 요동하며 흔들리지 않으며 견고하며 신앙의 도리, 이 믿는 도리, 이 믿는 도리의 소망을 가지고 흔들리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초두에 그 말씀으로 드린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오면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함께 신앙 고백을 드렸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먼저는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요, 둘째는 서로가 보고 들어요. 그냥 속으로 하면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인데 굳이 입술로 이렇게 표현함으로 함께 형제 자매들이 들어요. 그게 얼마나 격려가 되고 힘이 됩니까? 그렇구나, 나 혼자가 아니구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형제도 나의 자매도, 이 새벽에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함께 같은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함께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고 피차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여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가운데 천국 가는 그날까지, 그것이 성도의 교제겠죠. 그런데 이것이 믿음의 도리, 곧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함으로 그와 같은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함께 찬송을 부름으로, 그래 우리는 한 피바다 한 몸이른 형제여 자매야. 그런가 하면은 또한 같은 말씀을 들어 믿음 안에 진리 가운데 함께 견고히 서가고, 그런가 하면 함께 기도하지 않아요? 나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그러나 동시에 주의 몸 된 교회를 위하여, 주의 종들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나의 구역원들을 위하여, 특별히 이 어려운 때를 가는 우리 모습이 함께 잘 견뎌나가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에 영적으로 다시금 전화위복의 역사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알곡과 쭉정이를 새롭게 걸러내셔서 새 역사를 이루신 일에 소외당하지 아니하고 도태당하지 아니하고 함께 나아간다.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믿음의 도리를 함께 지켜나가는 신앙 고백의 공동체니 교회요, 교회의 지체요, 성도의 일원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는 것이 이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주시는 말씀인데, 오늘 함께 읽고 가슴에 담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자, 이와 같은 모습이 이 땅에서 저 하늘 지성소로 들어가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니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오늘도 함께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격려하며 함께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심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을 받으시는 귀한 날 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